나그네와 같은 내가 힘이 부족하오니 전능하신 나의 주여 내 손 잡고 가소서. 하늘 양식 내게 먹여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먹여주소서. 수정 같은 생명수로 항상 되어주시고 불과 구름 기둥으로 갈 길 인도하소서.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나의 주여 힘과 방패 되소서. 요단강을 건널 때에 겁이 없게 하시고 저기 배는 가나안 땅 편히 닿게 하소서. 나의 주께 항상 찬송 드리리. 나의 주께 항상 찬송 드리리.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전서 5장 1절로 13절입니다. 1절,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겠느냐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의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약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판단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가진 여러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음행의 문제였습니다. 음행의 문제는 이방 세계나 유대 백성에게나 인간 역사에서 가장 뿌리 깊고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언급한 음행은 더욱 심각한 것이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의 음행의 문제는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음행은 바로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것은 율법에서 엄격히 금하는 것이었습니다. 레위기 18장 8절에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라고 했고, 신명기 22장 30절에는 사람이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고 분명하게 율법에서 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에서 그 아버지의 아내란 표현은 아마도 친어머니가 아니라 의붓 어머니일 것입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도 아버지 다윗의 후궁을 대낮에 범하였는데, 이는 아히도벨의 말을 듣고 그렇게 하면 압살롬의 왕권이 다윗보다 높으며 압살롬의 사람들이 힘을 얻게 된다는 그런 말을 듣고 이 같은 악행을 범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압살롬과 그 계착을 냈던 아히도벨 모두 비참한 종말을 맞음으로 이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음행의 모습은 당시 이방인 세계관에서도 분명히 죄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발생했다, 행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죄악을 행하고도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통한히 여기지 않고 그 일을 행한 자를 교회에서 쫓아내지 않았다라는 것을 바울은 큰 문제로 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일이 바울이 그곳에 없는 사이에 아마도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런 일에 대해서 이미 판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무엇으로 이런 행위를 판단했을까요? 바로 4절의 주 예수의 이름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주 예수의 능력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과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 같은 음행의 죄는 마땅히 정죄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주었다는 것은 이런 자를 교회에서 공적으로 치리하여 출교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출교는 하나님 나라에서 교회에서 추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의미적으로는 사단에게 내어주는 것이 됩니다. 바울은 이 같은 출교를 통한 판단이 의미가 있고 중요하고 마땅히 행해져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출교를 통해 잘못을 깨닫게 해주어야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출교를 당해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해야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성도의 잘못에 대해 치리가 거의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분명한 잘못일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바울은 누룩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누룩의 종류에는 묵은 누룩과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 좀 부정적인 의미의 누룩이 있고 또 그 반대편에 있는 누룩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이 있습니다. 누룩의 속성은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게 하는 것입니다. 누룩은 영어로 leaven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다른 말로 한국말로는 효모입니다. 누룩은 발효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일 발효시키는 것을 음식이나 술 같은 먹는 것에 잘 발효가 적당하게 발효가 발생한다면, 이루어진다면 유익한 그런 발효가 되지만 이런 발효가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 한다면 이것은 치명적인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누룩은 그래서 악이나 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은 누룩 없는 덩어리 곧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심으로 누룩 없는 자, 곧 새 덩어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의 누룩을 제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묵은 누룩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은 반드시 제거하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의 피로 새 덩어리가 된 자들은 어떤 자들인가요? 8절 하반절에 보면 이들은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명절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은 누룩이 없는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단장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보혈의 공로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단장한 누룩이 없는 자들의 삶의 모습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바울은 첫째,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 탐하는 자들, 속여 빼앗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 내에 어떤 형제라 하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이런 교회 내 형제들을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음행하는 자들은 일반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내의 사람들, 교회 내에 어떤 형제라 하는 자들이 이런 음행하는 일을 범하면 절대로 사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둘째로 바울은 밖에 있는 사람들, 일반 사람들을 판단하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밖에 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이 같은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교회 공동체 중에서 내쫓으라 라는 것입니다. 출교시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출교가 온당하게 이루어져야 하지만 때론 개인적, 정치적으로 악용되었던 것을 우리는 교회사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매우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러한 단호함은 바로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교회에서는 이 같은 출교를 실시했는데 출교를 당한 사람이 그 자기를 따른 무리를 이끌고 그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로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리를 받는 교회도 있다는 것이죠. 물론 이런 내용을 알고 받았는지 모르고 받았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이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교회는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그런 몸된 교회는 묵은 누룩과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을 제거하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옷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묵은 누룩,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을 판단하고 분별하고 그것을 교회 안에서 제거하고 또 내쫓아야만 교회는 교회로서의 거룩함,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그리고 예수님께서 순전하고 누룩이 없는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이루어진 그런 온전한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교회와 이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룩의 종류에는 묵은 누룩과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이 있다고 합니다. 개인과 공동체 안에서 이런 누룩을 제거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자신과 공동체 안에서 악하고 악의에 찬 모든 누룩들을 제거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과 결단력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